일어나셔 이제. 예.
어. 아, 나도 화장실 갔다 올게.
오케이.
아, 아쉽다. 아, 아쉽다.
비어있는데 내가 자꾸 막아?
내려오라고 그래, 계속. 내가 올라가도 되는 상황인데 자리를 잡기로 원해. 근데 거기를 중간쯤에 용현 씨가 이미 있어.
그럼 내가 되게 그냥 바보 돼. 그리고 여기가 뛰쳐나가기 너무 미끄럽다 이거.
미끄럽긴 많이 미끄러.
아까 저 태클한 거 아니고 미끄러진 거야.
어, 알아. 다 알걸?
어. 내 엉덩이가 너무 엉덩이춤이어가지고 이게 아니라 이렇게였잖아.
응, 지금 다 미끄러.
더 올라가는 건 무리겠지? 공미까지?
그럼 너가 일단 해봐. 잘 잡아봐. 근데 너가 자리 못 자리해서 못 잡으면 이제 내가 힘드니까 나는 내가 부르는 거거든?
아니 뭐 내 커버. 어, 어, 알아 알아.
커버를 내가 너 자리까지 해야 돼, 그럼.
어. 그러니까 미리 있으면은 거의 안 뛰어도 되니까 근데 아 어렵네. 자,
공격할 때 말하는 거야? 수비할 때 말하는 거야?
수비할 때.
수비할 때는 앞에 사람한테 막아달라고 하고 너가 내려 있어야지.
아니 없어 아무도. 지금 저기 지금 승원이 형 보이지?
어.
승원이 형 뒤에 아무도 없지. 저 자리 지금.
저 자리가 너 자리야.
아니 승원이 형이 윙이잖아.
어.
윙으로 빠지면은
거기 윙백이 막아야 되고.
그러니까 저 가영규 씨가 오잖아.
그치?
안 와.
그치, 그치. 그 자리, 어, 근데 그 자리가 이제 수미랑 공미의 자리야.
안 오니까 비어 그냥.
그치. 중미가 막아줘야지, 거기를.
그리고 승원이 형이 답답해가지고 내려와서 받아줘.
음.
그러니까 저기가 계속 비어 있어. 저기를 우리가 좀 요긴하게 써먹을 수 있으면 좋은데 저기 안 되네. 내가 계속 붕 떠. 1쿼터 2쿼터 다.
1쿼터는 진짜 붕 떴어.
어. 아까 저 승원이 형 팀이었잖아.
1쿼터는,
지금이랑 배치가 똑같아. 승원이 형이 잡고 공 받아주러 가.
어.
그러면은
그러니까 그거를
그게 용역 저 중간까지 내가 가야 돼.
너가 따라가는 경우가 있더라고, 그렇게.
그러니까 그렇게 가야 된다니까? 그렇게 안 가면은 갈 수가 없어.
그러면 해봐, 그렇게 한번.
그냥 빈 공간을 혼자 서 있는 거야.
어.
그게 아니면은
그게 더 좋을, 좀, 그게 좋을 수 있어, 그게. 빈 공간 서 있으면 안 돼, 그것도. 수비할 때,
그러니까 그렇게 된다고 자리를 잡으라고 하면 승원이 형이 내려와서 자꾸 playmaking 하니까 그거를 한 쿼터 끊어야 돼.
어.
그리고 저 경찬이 형도 저 자리에서 해.
그지, 한 명은 무조건 끊어줘야 돼. 어.
그러니까 내가 계속 붕 떠.
어.
내 쪽에 없는 게 아니라 일부러 안 들어와. 보면은 지금도 없지. 이 상황이.
누구? 어디? 저 현규 씨?
아무도 없잖아.
현규 씨 자리?
어. 아니 지금 우리 흰팀 수비 자리에서.
그치, 저희가 원래 이제 병찬이 형이 이제 막아줄 자리.
아니, 승원이 형이 내려와야 되잖아. 승원이 와야 되는데 안 온다고. 이런 식으로 붕 떠. 내가 붕 떠 있는 거야 계속.
그게 좀 어려워 지금.
이제 너 스타일대로 한번 잡아봐.
자리를 잡으라면은 잡을 수 있겠거든.
어떤지. 응.
근데 그럴 때마다 너 거꾸로 압박해야지 그래. <laughs> 압박해야지라고 나와 말이.
그 상황에 따라 항상 다른 건데 사람이 아무도 안 막아.
자리 잡고 있는데. 어,
그럼 압박을 한 명은 해줘야 돼. 제일 가까운 사람이.
어, 어. 아까 그것도 내가 압박하는 게 아니었어.
아, 나 킵백이야.
맞아, 너였어.
우리 수미랑 공미 쪽은 한 명도 안 막으면은 슛하면 위험 자리이기 때문에 한 명은 꼭 붙어야 돼. 그래서 너가 안 붙을 자리면은 앞에 용현이나 저기한테 붙어달라 그래야 되고, 아니면 내 쪽에 있으면 나한테 붙으라 그래야 되고.
그건 맞아. 아니, 내가 커버할게.
그리고 한 명이 붙으면 한 명이 이제 그 다음 뒤로 넘어올 사람을 막고 있어야지.
이 배치가 어렵네. 아. 내 축구 재능이 났나 봐.
나 아직 4학년 남았어?
어.
민서 수비 한번 볼래?
아, 나 수비 더 안 될 것 같아.
그래?
민석이 괜찮아.
나 지금 너무 미끄러워서 몸을 주체를 못해.
응.
지금 아까 기성이 태클했잖아, 슬라이딩.
수비에서 좀 하는,
나 그거 아니어도 저기서 한 세네 번 미끄러웠어.
예.
아, 나 이거
너 스케이트 몇 번 타던데 기성?
방향 전환이 아예 안 돼. 어, 그러니까.
얘들아 푸마 사지 마라.
아, 엄브로도 안 되겠다.
아식스 좋더라, 영진이. 안 미끄러지더라.
영진이가 아까 나 처음 만났을 때 뭐라는 줄 알아?
아식스 좋아?
어.
축구화 갖고 왔냐 그랬어. 제 축구화야.
아, 진짜?
어, 제 축구화여서 안 미끄러지는 거야.
아 진짜?
어, 어, 축구화 신어야 된다고.
여기 축구화여야 돼?
뭐야?
아
나무 갖고 들어온 거야?
그런 거 같은데.
레전드네. 아, 아까 그 슛할 걸.
오씨, 들어왔다.
어?
복귀골.
와, 형규 복귀골?
잠깐만, 이러면은
이러면 내 거 붙이는데.
<laughs> 묻혔어 벌써.
그것도 맞고. 그러면 지금 승희팀이
민석 임팩트 좋더라.
2패인가?
현재?
이렇게 되면.
우리 아까 승희팀을 이겼어? 아 그런가 보다.
어, 어.
승희팀한테 골 넣었나 봐. 아직 모르지.
응.
영진이한테 넣었다고, 우리가?
어, 어.
어
영진이네 꼴찌대, 이제?
지금도 꼴찌야. <laughs> 야, 저번 토요일날 그 몰수 그것 때문에
20 들어갔대.
아까 민서 너 골 넣을 때 영진이가 좀 악당같이 박수 쳤어.
바뀌었어.
뭐라고?
악당같이 박수 쳤어. 너가 딱 보고 에이씨 마지못해 쳐주는.
오 잘한다.
영진이, 나 극찬 받았네? 영진이한테?
어, 어.
나 저런 걸 못 받겠어. 너무 미끄러워.
어, 맞아. 저건
오.
무릎 다 있는 거 아니야, 저거.
어이.
다 미끄러워하는구나.
어.
공도 미끄러워서 저렇게 터치가 잘 안 되더라.
안 미끄러워하는 사람 몇 명 있긴 있어.
축구화?
아, 축구야? 아니, 만약 풋살하면 그 사람 받아야겠다.
그런 거 같아.
저 동네, 저 실력.
저기 승희 안 미끄러워하는 거 같은데?
아, 승희 안 미끄러워하더라.
어.
축구한가?
잘 빼갔다. 근데 방향 전환이 되던데? 제분 축구하는?
나 차라리 중거리 때릴래.
아, 그게 나은 것 같아.
나 못하겠어.
민서 아까 45도 한 두 개 있었는데 나한테.
너한테 줘야 될 거?
아니, 줘야 될 건 아니었어.
너한테 45 꺾지? 트위스트 킨터. 한번 넘어졌을걸?
<laughs> 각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그걸 받았으면은 열리는 각도가 있긴 두 개 정도 있었는데.
저기 끝에 가지? 45 줄 생각 못해, 절대.
그러고 저기 더 미끄럽지 않나?
지금 나는 욕 안 먹으려고 가운데로 넣는 거라 그게 바빠잖아.
잘 넣던데. 근데 4, 5 자리가 좋긴 한데 미끄러?
맞아.
거기 미끄러워서
그러고 저기가 저 나무 아래잖아.
응.
이즈매치 있을 거야.
어, 더 미끄러울 것 같아.
음지야.
<laughs> 음지야 음지.
45도 안 된다니까. <laughs>
45도 하면은 부상 아니야 바로?
콜을 해줘야 돼 계속. 저기 지금 콜 했으면 좋았는데 자리. 어, 좋다.
상대 팀들끼리 할 때는
어, 축구하다 축구하다.
어.
승패가 나오는 게 좋아? 아니면 무승부가 좋아? 우리 입장에서.
어, 무승부가 좋겠지?
그래?
어, 우리는 무슨 거 낫지? 우리가 1등이니까. 한 명이 쫓아오는 것보다는 둘 다 못 쫓아오는 게 낫지?
그렇긴 할 것 같아.
우리 한 8점 차이 나지?
10점. 아닌가? 저번
2등이랑 8점일걸?
2등이랑 8점 차이 아니야? 나 그렇게 보고 하는데.
아, 그거 몰수 져가지고 벌어졌구나.
오, 씨. 해줘 걸렸네.
해주는 거지. 조심 뛴다. 까비.
오, 좋았다.
오. 저런 거밖에 어려워. 이 턴 하기 어려워.
축구하다 축구하다.
후반에.
아,
축구하다 축구하다.
아, 웃겨.
안 차는 게 지혜로운 건가?
그런 거 같아. 찼으면 괜히 인플레이 돼서.
나였으면 저런 거 못 참아.
나도 아까 못 참아서 위험했어. 축구한가? 가볍지.
오.
와,
아, 나 이런 거 달리고 싶다.
오, 아이,
나 이런 거 달리게 해줘.
한번 줄게.
노력해볼게. 준이야, 너 체력 남았지?
난 체력은 하나도 안 힘들어.
미친.
너 미친 개 모드로 뛰어볼래? <laughs>
너 뭐야 지금 숨이야?
나?
아니, 준영이.
준이 승리.
어, 아까 한 번씩 했어, 윙백 한 번.
넌 숨이야.
아, 고칠게 보이는데 안 고쳐지네.
아, 오늘 이겨야 동준이한테 칭찬받는데.
<laughs> 칭찬 스티커 받기로 했어?
근데 골 보면은 바로 칭찬할 것 같은데.
아, 임팩트 너무 좋았어.
어, 그
갑오징어 잡을 때는 그렇게.
바로 캐치했어.
어.
그래도 잘하는데.
오.
오,
은비치.
멋있다.
승희팀이 잘 뿌리 패스를 되게 잘하네. 와.
오,
와, 그냥 패스 되게 잘해. 저렇게 돌아야 되는데.
안 미끄럽나, 저긴?
우리한테 안 돌아.
저기 오늘 축구 신기로 했나, 다들?
그런가? 아, 다 축구화야? 잘하는데 되게 안 미끄러지고 잘한다.
여기 기준이, 잘하는 기준이 축구야.
아, 그래?
아니, 저 승희가 윙백인데 되게 공격적이다.
축구 신는 잘하는 거야.
아, 승희 윙백이야 지금?
봐봐, 여기잖아. 이렇게잖아.
어, 그런가 보네.
그러니까 윙보다 엄청 공격적이야.
높게 하나 보네. 오!
윙
<laughs> 쫄았어, 쫄았어. <laughs>
쏟아줘야 되는데.
큰일 날 뻔했다.
나 준혁이 닮으면 혼나잖아. 유인. 아,
어, 위험한데?
뺏겼다. 바로?
어, 진짜 지금 좋은데.
오, 네.
저런 거 뛰고 싶다.
오, 야, 바로 되는데? 와, 저 뛰지. 아, 마음을 알겠어.
아, 아깝다.
마음을 알겠어.
이거 있잖아, 그래도 1대0, 그치?
어.
아, 이거 끝나면 끝이야, 거기?
어, 여기 마지막 게임이니까.
여기 끝이야.
경기 급하네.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미끄러.
다 미끄럽구나.
안 다치게 조심해요.
<laughs> 오!
너무 유명한데?
배터리가 5% 남았는데 이거 꺼야 돼. 그냥 냅둬야 돼.
그거까지 찍고 얘기하는 게 낫지 않아?
아까 15% 한번 떴거든? 근데 지금 벌써 5%야.
주인분 누구셔?
정우인가? 아유.
아, 다 못 찍을 것 같은데.
저러면 무릎 나가지 않냐?
저기 햄스트링 쪽
진짜요? 난 절대 못해.
조심해야 돼. 너 스케이트 많이 타던데? <laughs>
그거 준영 내가 멈춘 거야.
아, 멈춰서 그렇게 스케이트 된 거야?
이거를 꺾어서 갈 수 있었어.
아.
꺾으면은 할 수 있는데
오, 좋았다, 좋았다.
내가 내일이 없을 것 같아 그러면.
그래, 안 다치게 해야 돼. 일단 안 다치게.
내일 쉬잖아.
내일? 나 내일 이빨 충치 치료하러 가.
이충이?
응.
이충이야. 해충이야.
어어어어.
멈추겠습니다.
아까.